아, 금요일 날 저녁 열 시 삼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저녁도 그, 오늘 날씨도 더워서 지금 우리 노원구청에서는 야간 쉼터에 돌아서 있는데 아홉 시쯤 눈 좀 붙이고 일어났더니 지금 열 시, 저녁 열 시 삼십삼 분인데, 야, 어젠가 그젠가 모르는 문자가 하나 들어왔는데 보니까 카톡으로 들어왔는데, 세상에, 나 지금 그 문선명이 그 통일교로 연결된 그 여기 와서 사는 외국 여자들 모임, 이 영어신문의 그 커뮤니티 거기에 이제 광고로 뜨는데, 수년 전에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광고가 그 코리아 헤럴드의 커뮤니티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거기에 내 영어 신문 가르친다는 광고가 하고 그 다음에 영어 코칭 광고 하나에서 두 개가 나가는데 내 앞에 그 광고가 뜨더라고. 아, 그래가지고 그거를 가봤더니 처음에는 이 전혀 누가 가도 이 문선명이 조직인 줄 모릅니다. 근데 가보니까 쭉 다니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임을 하는데, 그 뉴욕에서 뉴욕 출신의 미국인 할머니, 키도 조그만하면서 아주 영리한 할머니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리지널 영어를 들을 수 있고 괜찮아서 이렇게 보니까 수년을 이렇게 이렇게 쭉 다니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가니까 이제 이제 그 본격적으로 그 이 본색이 드러나는데, 보니까 그 저쪽 서울역 뒤편에 있는 문선명이 그 관련 그 빌딩이 있습니다. 하얀 빌딩으로 돼가지고 아주 비싸게 역사도 오래된 그쪽이던데, 거기서 카페에서 모임을 하면서 점점 그 본색이 드러나는데, 아하, 그게, 그게 이제 통일교로 해서 와 있는 외국 여자들 모임인데 우리나라 여자들도 이제 거기에 참여를 하면서 영어를 좀 한다고 하는 여자들, 그러면서 어떤 여자는 뭐 나는 통일교가 아니네 어찌고 하면서 모든 것이 이 자주 가면 물이 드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슬슬 알고 나면서 살살 발을 빼면서 어, 단호하게 이제 안 간 지가 이제 내가 꽤 되는데 세상에 엊그저께 문자가 나서 보니까 카톡으로 왔는데 딱 거기 있던 것이 있고, 또 하루 이틀 지나서 또 오늘 우리나라 여자를 통해서 거기에 나오는 어, 또 하, 이렇게 더운 여름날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보내십니까? 이렇게 이렇게 집요합니다. 이렇게 에, 어떤 것을 단호하게 끊었으면 해야지, 저게 문자에 답변을 한다든지 아이고 옛날 생각납니다 어찌고 해서 이제 가면은 또 그게 이제 그 성경에서는 뭐라고 합니까? 이렇게 이 사탄. <laughs> 요즘 문선명이 조직이 아주 혼비백산이 나는 것 같은데, 자, 뭐든지 단호해야 끊을 수가 있고, 어, 이런 쓰레기 조직 같은 거는 항상 이 사람이 전진을 하느냐 후퇴를 하느냐가 뭘 보면 알 수 있냐면, 단호하게 이, 이것이 나한테 진짜 필요한 것인가, 그 다음에 처음에는 모르고 이제 갔다 보더라도 그 내용에 무엇이 잘못된 걸 알았을 때 사람이든 조직이든 확감이 끊지 않으면 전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 망가지는 거예요. 어, 항상 그래서 단호함, 이게 없으면 안 됩니다.